순식간에 눈 깜빡할 사이에. 미국의 선거 결과는 파루시아의 일정을 지연시킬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휴거 일정을 그 무엇도 지연시킬 수 없을 것입니다. 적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우리는 아직 모르고 임박한 이 시기에 미국의 기독교인들이 선택한 트럼프가 어떤 역할을 할지도 예상하기 어렵습니다. 불확실성이 큰 혼란이 지속되는 가운데 갑자기 잠잠해진 것처럼 보이지만 태풍의 눈에 있는 고요가 아닐까 합니다. 우리는 현재의 상황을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세상의 군왕들이 헛된 일을 꾸미며 만왕의 왕 그리스도께 대적하려고 하지만 때가 되면 그들을 벌하실 것입니다. 대다수는 미디어와 세상의 기만의 길을 잃지만 우리는 주님을 향한 초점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많은 사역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주님에 대한 사랑을 잃어버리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시선이 하늘을 향해 있는지 땅의 것들에 집중하고 있는지 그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선거보다 더 중요한 지구적인 시간을 일으키실 것입니다. 그것은 칠 년을 시작하기 위한 첫 번째 이벤트입니다. 순식간에 눈 깜빡할 사이에. 이것은 어떤 순간을 묘사한 것일까요? 일. 휴거 순간일까요? 이. 썩지 않는 몸으로 변화되는 순간일까요? 삼. 둘 다일까요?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구절은 부활의 몸으로 변화되는 순간을 묘사한 듯 합니다. 변화되는 시간은 마지막 나팔을 부는 순간입니다. 이 표현대로라면 나팔은 처음 부는 나팔이 있고 중간도 있고 마지막 나팔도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일곱 나팔 재앙에서 일곱 번째 나팔을 예상할 수도 있는데 만약 이것이라면 휴거와 변화는 동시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의 휴거는 환란 전에 일어나므로 일곱 번째 나팔은 마지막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큰 나팔 소리, 마지막 나팔 소리는 휴거의 나팔 소리입니다. 만약 소파르처럼 나팔이 여러 단계로 불어지는 경우 마지막 나팔 소리에 변화될 것입니다.
소파르는 테키야, 총회 부르심, 세바림, 회개 부르심, 트루아, 승리, 테키야 하 그둘라, 재림처럼 여러 종류가 있다고 알려졌는데 네 가지가 모두 들릴 것인지 천사의 고유한 나팔 소리에 따를 것인지 알 수는 없지만 부는 과정이 있다면 몇 분간 지속될 것입니다. 첫 번째 나팔 소리, 사람들이 우렁찬 나팔 소리를 듣고 깨어납니다. 두 번째 나팔 소리, 밖으로 나가거나 창문을 열고 확인합니다. 세 번째 나팔 소리, 나팔 소리가 들리는 하늘을 쳐다봅니다. 네 번째 나팔 소리, 하늘에 나타난 인자의 징조를 보고 그리스도께서 강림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다섯째 나팔 소리, 미련한 처녀들이 기름을 사러 갑니다. 여섯째 나팔 소리, 천사들이 준비된 신부들을 찾아갑니다. 마지막 나팔 소리, 신부들이 순식간에 변화되어 천사와 함께 하늘로 올라갑니다. 사람들은 처음 보는 신적인 엄청난 광경을 보고 충격에 빠집니다. 미련한 처녀들은 자신이 휴거되지 못했다는 것을 깨닫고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불신자들은 하나님의 진노가 당장 시작될 것으로 알고 애곡하며 숨을 곳을 찾습니다. 세상은 온통 혼돈과 카오스의 상태로 빠집니다. 열처녀 비유의 핵심은 준비하라는 뜻입니다. 슬기롭게 준비된 순결한 사람들만 데려갔습니다. 그들은 자기의 등잔에 여분의 기름이 있었고 등불도 꺼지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의문점이 있습니다. 미련한 처녀들은 어떻게 자기의 기름이 떨어진 것을 알았을까요? 슬기로운 처녀들은 어떻게 자기의 기름이 있다는 것을 알았을까요? 두 종류의 기독교인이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그날에 감추어진 것이 드러나고 숨겨진 것이 알려질 것이고 어둠 가운데 빛이 나타날 것입니다. 신랑을 맞으러 나오라 음성을 듣습니다. 천사들이 방문하여 그들이 택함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땅에 쏟기 전에 먼저 그리스도의 빛을 땅에 쏟으실 것이 분명합니다. 그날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분의 영광을 부어주시도록 기도로 준비합니다. 남겨진 자들은 애통하고 통곡한다고 합니다.
파루시아의 결과로 남겨진 자들에게 좋은 일이라면, 예를 들어 천년왕국에 들어갈 것이라면 통곡하고 공포에 떨 이유가 없습니다. 어떤 이벤트가 발생하고 후속으로 연속되는 사건이 대비된 결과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할 때 그것이 가져올 좋은 결과와 나쁜 결과에 대해 리스크를 분석하기 위해 사업을 하는 사람들도 forecasting을 합니다. 잘못된 예측은 사업을 망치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개인의 미래와 전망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으며 결말이 가져오는 강도가 심각할수록 더 몰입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올바른 전망을 알아보고 현재 상태에서 자신이 실행해야 할 행동 지침에 집중할 것입니다. 미련한 사람은 결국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되고 당분간은 의기양양하겠지만 결말을 보고서야 후회합니다. 신부의 성, 주님의 집, 새 예루살렘에는 많은 방들이 있습니다. 많은 신부들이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준비한 슬기로운 자들이 나팔 소리를 듣고 모두 변화될 것입니다. 역사의 마지막 순간에 직면할 무화과나무 최종 세대가 지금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부어지도록 자신을 준비합니다. 오랫동안 기도하며 깨어 준비했던 자들이 그날의 주인공이 되고 모든 상황은 역전됩니다. 잠자는 영혼들이 뒤늦게 깨어날 것이지만 혹독한 두 번째 시험을 통과하며 이겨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계가 혼란한 가운데 무슨 일이 일어날지 궁금해하지만 사람에게 물어볼 것이 아니라 직접 주님께 질문을 가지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든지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